해피 해피한 인생 매일매일 행복한 소식 해투TV입니다. 오늘의 행복한 소식, 이강인 선수 관련 행복 소식입니다.
작년 에스타디오 데 메스타야 발렌시아 홈구장에서 살았던 이강인이 지난 10월 23일 발렌시아 홈구장에 방문하였습니다. 이제 그는 마요르카 티셔츠를 입고 발렌시아와 적으로 대결합니다. 발렌시아 유스 아카데미에서 성장하며 사랑받았던 이강인은 발렌시아의 심장에 비수를 꽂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2분 만에 무크타르 디아카비는 근육통으로 부상을 입고 경기장을 떠났고 그 자리에 젠크 웨즈카차르가 들어갑니다. 전반 13분 마마르 다슈빌리에게는 쉬울 것 같았던 안토니오 산체스의 측면 크로스가 리바운드 되지 않았고 이강인이 좁은 지역 가장자리에서 헤딩한 슛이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확실한 지배자가 없는 경기는 경기 25분 동안 발렌시아가 다양한 시도로 지배합니다. 이후 전반 내내 마요르카는 계속해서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했고 발렌시아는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골을 노렸지만 결국 수비를 뚫지 못합니다. 이후 후반 52분 발렌시아의 역습에서 카바니가 페널티 에리어에 들어온 리노에게 스루볼로 내어주는데 이것이 페널티킥으로 선언됩니다. 결국 최근 이적한 카바니가 페널티킥을 성공시켜 1대0으로 발렌시아가 앞서갑니다. 이후 후반 63분 아마스 디에디우가 페널티 에리어에 돌파해 들어오는데 니코 곤살레스가 그에게 태클합니다. 이것을 주심이 페널티킥을 주게 됩니다. 논란이 되기는 했으나 결국 후반 66분 페널티킥을 얻어낸 마르요카는 무리키가 성공시켜 동점을 만듭니다. 후반 77분 데니 로드리게스의 좋은 역습으로 오랜만에 공격이 무리키에게 이어지고 무리키는 코소바에게 연결해줬으나 코소바는 어이없게도 골문을 넘깁니다. 그리고 대망의 83분 데니 로드리게스는 페널티 안으로 들어가는 이강인에게 공을 패스해줍니다. 그리고 이강인은 여유있게 두 번의 페인팅으로 수비수를 제껴내고 슛을 성공시킵니다. 그의 슛은 결국 결승골이 됩니다. 이강인은 이후에 인터뷰에서 골을 넣었을 때 가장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10년 동안 이곳에 있었던 감정이 기억이 납니다. 내 일부는 내 팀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뻤지만 다른 하나는 축구를 시작한 이후로 경험한 가장 이상한 느낌입니다. 발렌시아는 저에게 모든 것을 준 팀입니다. 저를 응원해주신 팬들 많고 저를 성장하게 해준 클럽입니다. 그래서 저는 발렌시아가 잘 되길 바라며 모든 일도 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슈퍼디포트의 마리오 몬살비 기자는 이강인의 이 정중하고 우아한 인터뷰가 득점 후 상처를 준 메스타야와 화해를 시도했다 고 말합니다. 이강인의 친정팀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느껴지는 인터뷰이지요. 이 인터뷰로 인하여 많은 발렌시아 팬뿐만 아니라 이번에 친정팀을 방문으로 관심을 가졌던 수많은 스페인 팬들도 그의 인성에 박수를 보냈다 합니다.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과 배려까지 겸비한 이강인의 행보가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스페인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참 감동이 됩니다. 앞으로 이강인의 스페인에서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해피 해피한 인생, 매일매일 행복한 소식 해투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